슝. 비행기가 들어간다. 우와. 또?
넣었어.
거기다 넣고 먹을 거야?
응.
이래가 해볼래?
응.
이래가 슝 해서 먹어봐.
슝.
<laughs> 우와, 박수. 또 한번 보여줘, 비행기. 슝, 슝. 입속으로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우와, 박수. 이제 먹어봐.
뭐요?
아, 흘렸어요?
응.
괜찮아. 다 먹고 먹자.
뭐요?
그거 흘린 거 먹어볼래, 그러면?
응.
응, 흘린 거 먹어. 자. 옳지. 흘린 것도 먹어도 돼. <clears throat> 옳지. 또 뭐 먹을 거야?
이거.
그거 먹을 거야? 우와, 맛있어요? 슈 해서 먹었어요?
응. 아, 네.
아, 먹었어요?
슈돼요?
이래 튼튼해지겠네? 이래 밥도 잘 먹고 고기도 잘 먹고 야채도 잘 먹고 당근 좋아하죠?
응.
우와, 이래는 튼튼해지겠다. 눈도 맑아지고.
뭐요?
그 당근, 이래가 좋아하는 당근이에요.
응.
이래 당근 좋아해요?
응.
이래 수저. 이래 수저로 먹으세요?
이거.
이래 수저 어디 갔지?
이거.
이거 수저로 이렇게 먹어봐. 자, 이래가 해봐. 손 말고 수저. 그거 먹을 거야? <laughs> 슈. 엄마 한번 해줄까?
응.
엄마 한번 해줄게. 봐봐. 엄마 슈 보여줄게. <gasps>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슈.
또.
아. 우와.
응.
응. 어디 갔지? 이래 숟가락.